인사이트 디지털 뉴스팀 배우 최수종이 미모의 딸 사진을 공개해 화제다. 이십사일 최수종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가족사진 촬영 전 딸 최윤서 씨와 한컷 감사합니다 라는 글과 함께 거울 셀카 한 장을 게시했다. 공개된 사진에서 최수종은 딸 윤서 씨와 함께 청바지에 흰 셔츠를 똑같이 맞춰 입고 거울을 응시하고 있다. 윤서 씨는 특히 엄마인 배우 하희라를 쏙 빼닮은 미모로 시선을 집중시켰다. 갸름한 턱선과 오뚝한 코, 크고 선한 눈매, 살짝 도톰한 입술까지 청순한 분위기를 자랑한다. 살짝 내린 앞머리로 사랑스러운 매력까지 더해진 윤서 씨의 모습은 보는 이들의 감탄을 자아냈다. 최수종 부녀의 다정한 셀카를 접한 누리꾼들은 하희라 씨인 줄 알았다. 딸이 너무 예쁘게 크는 것 같다. 한편 최수종은 지난 천구백구십삼 년 하희라와 결혼해 슬하의 아들 민서 씨와 딸 윤서 씨를 두고 있다. 진짜 부러운 유전자다 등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